요게 하고 나면 직후에도 좀 보이는데 약간은 부을 수가 있어요. 하루 이틀은 아 이게 뭐 효과가 있나 하는데 한 달 정도 되면 아주 변하기 시작하고요. 까지는 좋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턱살닥터 이학규입니다. 턱선이 무너지게 되면, 무너졌다는 건 이제 밑에 지방이 쌓였거나 탄력이 없어져 가지고 살이 늘어진 경우인데, 실질적으로 면적도 좀 많이 커지죠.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커져 보이는 효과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 턱선을 다듬고 그 다음에 이중턱을 없애는 효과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얼굴을 작게 하려는 목적이 이 치료에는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곳에 살을 빼긴 상당히 힘들죠. 얼굴에 볼살이 많으신 분들은 거기만 또 빼고 싶고, 어떤 분 턱살만 또 빼고 싶고, 여자분들은 특히 여기 그 팔 여기가 이렇게 늘어지는 것도 여기만 빼고 싶고, 그런데 살이 다른 데 다 빠져도 우리가 원하는 데만 또 빠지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지방이 좀 축적이 돼서 그런 건데, 볼이라든지 아니면 턱, 아니면 여기 팔, 이런데 이런 데는 지방이 한번 뭉치면 절대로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부분적인 그 지방이 뭉쳐 있는 곳은 지방 흡입으로도 가능하겠지만 이제는 간단하게 아그네스 치료를 하면 잘 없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아그네스를 이용해 가지고 턱에 있는 지방을 없애는 치료는 넓게 본다면 얼굴에 선을 만드는 치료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없앨 때 그냥 지방 흡입할 때처럼 어떤 관이 들어가 지방을 빼는 게 아니라 고주파를 이용해 가지고 지방을 녹여주는 거거든요. 지방을 녹이게 되면 진피하고 피하 지방층이 수축이 되기 때문에 이 선이 정말 잘 살게 됩니다. 지방 흡입으로 치료했을 때와 가장 큰 차이점, 물론 볼륨이 없어지는 건 똑같겠지만 턱선이 사는 정도가 상당히 다르다. 왜냐하면 고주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울세라나 써마지를 했을 때는 피부 탄력이 좋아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그네스를 이용하게 되면 볼륨 자체도 없어지고 피부의 탄력도 좋아지기 때문에 턱선이 상당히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요게 하고 나면 직후에도 좀 보이는데 약간은 부을 수가 있어요. 하루 이틀은 아 이게 뭐 효과가 있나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는 이유는 우리가 지방 흡입처럼 지방을 이렇게 밖으로 빼는 게 아니잖아요. 그 지방을 녹여주는 거거든요. 녹이면 우리 몸에서 그거를 흡수해 가고 고주파에 의해 가지고 콜라겐이라든지 여러 가지 피부 구조물들이 수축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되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하기 시작하고요. 두 달까지는 좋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그 엔딩 포인트, 가장 좋아지는 시기는 두 달 정도 되면 좋아진다. 그래서 우리는 요 치료를 뭐 두 번, 세 번 처음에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거든요. 일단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더 필요하면 하자. 그래서 나중에 더 필요하다면 두 달 뒤에 한 번 더 하는 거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아그네스 치료로 턱에 있는 지방을 없애면 턱선이 살고 얼굴 전체의 모양이 좋아지는데 왜 그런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턱살닥터 이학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